2017년 수능 20번 문제입니다. 이때 수능이 어땠냐면요. 6월하고 9월이 엄청 쉬웠거든요. 6월, 9월이 너무 쉬워서 진짜로 21, 29, 30 외에는 해설을 할 게 없었어요. 그래서 그 학생들이 거기에 되게 적응해 있는데 요때 19번이 살짝 복잡했거든요. 사실 15, 16번부터 좀 복잡했어요. 좀 복잡하다가 19번이 꽤 복잡하고 20번이 디귿이 잘 안 나온 상태로 답을 체크한 학생이 많아요. 이게 기역 니은은 그냥 적당히 나오는데 디귿을 좀 눈치를 못 챘는데 좀 분위기상 엄청 맞을 것 같다. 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 이런 거 웬만하면 맞잖아. 그래서 이제 이게 그냥 맞을 것 같다 이런 느낌으로 좀 찝찝하게 풀고 넘어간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요때 29번이 계산이 엄청 복잡하고 30번이 아예 안 풀리는 문제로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학생들이 시험을 치고 계속 어렵다고 느꼈어요. 물론 가장 중요한 요인은 6월, 9월이 엄청 쉬웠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수능이 좀 어려웠다라는 거를 저는 상징하는 문제라고 보는데, 근데 또 막상 컷은 그렇게 낮지 않거든요. 1컷은 92로 떨어졌는데 2컷이 88점이면 사실은 그렇게 어려운 시험이 아니니까 좀 약간 난이도를 이렇다라고 얘기하기 조금 어려웠는데 뭐 그런 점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때의 수능이 어려웠다를 상징하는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일단 그냥 풀어보시면요. 루트 파이를 넣은 값, 얘는 무조건 양수고요. 여기서 x가 루트 파이까지 가면은 일단 이거 적분 안 됩니다. 이거 적분 되면 저한테 연락해 주세요. 제가 살게요. 루트 파이를 넣으시면요. 요 사인이란 함수가 x가 0에서 루트 파이까지 변하는 동안 요 사인 t제곱이란 건 사인 0에서부터 사인 파이까지 변하는데 요 범위에서 사인이 항상 양수잖아요. 사인이 항상 양수니까 얘가 항상 양수죠. x가 0에서 루트 파이까지 변하는 동안. 그러니까 얘가 양수가 되고요. 얘도 양수고요. 곱해서 양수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요. F'a가 0보다 크다를 만족하는 게 지금 여기 f는 0 넣으면 0이죠. 0 넣으면 0이고요. 뭐 처음에 이거부터 해서 하는 게 이거부터 적는 게 맞지만 0 넣으면 0이고 그리고 루트 파이를 넣으면은 얘가 양수니까 뭐 평균값 정리에 의해서 여기가 0, 여기 루트 파이일 때가 양수니까 이 사이에서 0보다 크게 되는 어떤 a라는 값이 존재하겠죠. a라는 값이 있어서 거기서 0보다 큰 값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디귿이 이제 결론을 얘기하면 이쪽에서 나오거든요. 여기서 이제 기울기가 0보다 큰 게 하나 존재하고 얘를 미분하면 애초에 이건 정적분으로 정의되어 있는 함수가 껴있으니까 미분했어야 되는 거죠. f'x를 구해보시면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냥 쓰고 더하기 앞에 거 그냥 쓰고 뒤에 거 미분하고 쓸데가 없다. e의 아이씨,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x의 sin x 제곱인데 여기다가 이제 루트 파이를 넣으면요. 그러니까 f prime 루트 파이를 구하시면 얘가 0이 되니까, 얘가 0이 되니까 넣어본 거죠. 루트 파이를 넣으시면 얘는 양수고요. 맞죠? 기역에서 했던 것처럼 얘는 음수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음수거든요. 그러니까 루트 파이일 때는 기울기가 음수라고요. 이땐 기울기가 음수고 여긴 기울기가 양수고요. 제가 뭐 이계도함수를 가지고 뭐 도함수가 연속이고 이런 게 되니까 이 사이에서 기울기가 0이 되는 게 있겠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뭘 한 거냐면 도함수에 대해서 사이값 정리를 쓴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의해서 요 A에서부터 루트 파이 사이에 기울기 0이 되는 걸 하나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문제를 디귿을 잘 못 풀고도 많이 맞췄어요. 왜냐면 이런 거 찍을 때는 기역, 니은, 디귿으로 찍잖아요. 그래서 다들 맞췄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만만한 문제가 아니란 점도 있어요. 요 뒤쪽에서 발견해야 된다는 것 때문에요.